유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강원도 소노벨 비발디에서 장로여 일어나 빛을 발하라 라는 주제로 개최된 전국장로회연합회 제오십삼 회기 하기 부부수련회에 참여한 이천오백여 장로 회원들의 뜻을 모아 아래와 같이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신조와 웨스트민스터 신도개혁 및 대소요리 문답은 신구약 성경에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헌법을 준수하고 개혁신앙, 보수신앙, 정체성 확립에 최선을 다하기로 결의한다. 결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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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는 교회 모든 항종직의 정년은 정치 제삼 장 제이 조 제이 항에 명기된 헌법 사항이므로 헌법의 편법적인 연장은 반대하며 공청회 등 충분한 논의와 정치 제이십삼 장 제일 조에 의거한 헌법 개정 절차를 통하여 진행할 것을 촉구하며 총회는 다음 세대 목회자 양성으로 새로운 부흥을 이루어가는 관점에 초점을 맞춰 미래 정책을 수립해 주길 촉구한다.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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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는 총회가 목사, 장로, 총대 동수로 구성되어 있음에도 여전히 목사 총대 위주로 실행위원 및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각종 총회 주관 행사 시 목사 위주로 선정되어지고 있으므로 공정과 존중의 정신으로 선임할 것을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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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성경적 가치를 훼손하는 차별금지법과 성평등법은 신앙과 양심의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하고 성경과 진리에 위배됨으로 법 제정을 절대 반대하며 이에 동조하는 그 어떤 세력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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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리는 저출산 시대의 신앙적 가치관으로 출산, 양육에 대한 긍정적 문화를 위해 교회가 앞장서며 생명 공동체인 지구 환경을 보존해 후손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기후 위기에 따른 교회의 역할을 인식하여 생태 환경 보존에 한국교회가 적극 앞장설 것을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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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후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전국장로회연합회 제오십삼 회기 하기 부부수련회 참석자 일동. 예, 제자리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